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조쌤입니다. 어, 오늘은 합성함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해요. 합성함수가 무엇이고 또 기호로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뭐 그리고 간단한 문제들을 통해서 합성함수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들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합성함수를 배우기 전에 우리는 일단 그냥 일반적인 함수를 배웠잖아요. 그죠? 거기에서 업그레이드 된 겁니다. 자, 그럼 보통 이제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냐면 어떤 에프엑스가 있는데 x라는 정의역에서 y라는 공역으로 갑니다. 이런 느낌, 그죠? 그럼 x 정의역, y 공역 이렇게 될 거고요. 정의역 안에 예를 들어서 일하고 이가 있다고 할게요. 음, 근데 요런 일하고 이가 어떤 에프엑스에 의해서 화살을 슉슉 쏘게 되겠죠. 공역에 있는 친구한테. 근데 에프엑스를 일단 제가 에프엑스를 뭐 x 플러스 일이라고 세팅해 볼게요. 이렇게 되면 일은 누구한테 화살을 쏘게 되죠? 이겠죠. 이는요? 삼한테 쏠 거예요. 이게 그냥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던 함수입니다. 근데 합성함수라는 건 뭐냐면요, x에서 y로 갔는데 여기서 한 번 더 갑니다. 그래서 y에서 뭐 z로 가는 함수라고 할게요. 그럼 y에서 z로 넘어가게 하는 함수가 어떤 규칙이 있을 텐데 그게 g라는 함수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gx도 한번 설정을 해줘 볼까요? 음, g, 어, x라고 쓰고 싶은데 이게 정의역이 y잖아요. g의 기준으로 봤을 땐, 그죠? 그래서 gy라고 그냥 써볼게요. gy는 제 맘대로 뭐 y제곱이라고 써볼게요. 그럼 이런 gy라는 함수에 의해서 어, 지투, 지투는 뭐가 됩니까? 여기다 이를 딱 대입한 거니까 사네요. 지삼은요? 여기다 삼을 딱 대입한 거니까 구예요. 우와, 이게 합성, 이게 합성함수인가요? 아니죠. 솔직히 지금은 이 부분만 보는 거잖아요. 그냥 gx 본 거예요. gx. 물론 gy지만요. 그죠? 근데 합성함수는 뭐냐면 이제 여러분들이 아, 일이라는 x를 여기 에프엑스에다 대입을 해서 이가 나왔는데 이를 또 gx라는 것에 대입을 해서 사가 나왔습니다. 이 두 번, 한 번, 두 번 가야 되는데 이게 귀찮아요. 한 번에 빡 가는 거야. 한 번에 빡 이렇게 가게 만드는 그 어떤 함수, 이거를 여러분들이 찾아내는 거예요. 음, 한 번에 빡 가는 거. 물론 제가 지금 뭐 바로 하나 찾을 수 있긴 해요. 솔직히 이 네모라는 함수가 뭐냐면요, 네모라는 함수가 x 플러스 일의 제곱이라는 함수예요. 음, 진짜예요. 보실래요? 음. 자, 뭐 네모라는 함수입니다. x예요.
뭐 y라고 하겠습니다. 쭉 이렇게 갑니다. 자, 일이면 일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이 되고 제곱하니까 사예요. 슉. 그리고 이예요. 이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음, 삼이니까 구 돼요. 어때요? 정말 일을 대입하면 한 방에 사가 나오고 이를 대입하면 한 방에 구가 나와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한 방에 가게 해주는 그 함수가 바로 합성함수인 겁니다. 그거를 표현할 때 어떻게 표현하냐면 G 합성 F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때 좀 학생들이 의아해하죠. 어잉? 선생님, F부터 한 것 같은데 왜 갑자기 G부터 여기 먼저 쓰시는 거죠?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근데 일단 보세요. 그 이유가 있긴 합니다. 왜냐면요. 어, G 합성, 물론 이거 동그라미는 뭐 읽는 사람 마음이에요. 선생님들마다 다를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또 G dot F, G 동그라미 F, G dot F. 저는 그냥 G 합성 F, 혹은 또 F 합성 G, 막 자기 마음이에요, 읽는 거는. 그죠? 음. 그래서 저는 G 합성 F 좀 이렇게 읽는데요. 이게 왜 이런 식으로 좀 표현을 하게 되냐면, 이 만들 때 이거에 대한 함수가 이제 뭐 에이치엑스라고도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새로운 함수니까. 이런 새로운 함수예요, 실제로는. 근데 이 함수를 x, 그러니까 에프엑스처럼 이 함수에 대한 x예요. 근데 이걸 계산을 할 때 에프엑스라는 값을 g라는 함수에 대입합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요 먼저 하게 되는 친구를 이 뒤에다 써주게 됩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대략적으로. 알겠죠? 어. 그래서 지금 한번 음, G, 이거 에프 일이라는 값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음, 에프 일은 x에다가 일을 대입하는 건데, 아니 아니 이 합성함수 이 g 합성 에프 일이라는 함수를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x에다 일을 대입하는 거잖아요. 그죠? 음, 일 대입하면 g 에프 일이 돼요. 아, 에프 일은 이잖아요. 요 값이 이가 되는 거예요. 이. 어, 그럼 지 투가 됩니다. 지 투는 뭐예요? 그럼 사가 되겠죠. 결국 사인 거예요. 음. 그래서 G 합성 에프 일 요거는요, 결국 사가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음. 어, 그럼 선생님, 요 함수는 아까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죠? 얘도 당황하지 말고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지울게요.
에프엑스를 지엑스에다가 대입한다라는 느낌으로 에프엑스라는 것을 자체를 여기 y에다 딱 그대로 대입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g, y 대신에 에프엑스를 쓰는 거죠. 근데 에프엑스가 실제로 뭐였어요? 이거죠? 그래서 x 플러스 일의 제곱, 요 y에다가 x 플러스 일을 대입하게 됩니다. 그래서 g 합성 f가 이런 함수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음. 이게 바로 합성함수의 가장 기본입니다. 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 합성함수가 뭔지를 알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 합성함수식 자체를 여러분들이 찾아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알겠나요? 어. 자, 그러면 뭐 하나 더 연습을 해보죠. 한 문제 봤다고 모든 문제를 풀긴 힘들어요. 제가 그럼 아무거나 쓸게요, 여러분들. 음. 이거고요. 이렇게 쓰겠습니다. 이거일 때 음, G 합성 F X 이 함수는 실제로 무엇입니까? 라는 걸 물어봅니다. 물론 빠르게 계산하기 위해서는 그냥 어, 방금 선생님이 설명하신 대로 아 그러면 에프엑스를 지엑스에 대입하면 되겠네? 음, 이게 이런 표현이니까, 그죠? 그래서 에프엑스 여기 x 대신에 어, 여기에다가 x제곱 더하기 일을 대입한다, 이런 느낌이잖아요. 물론 x제곱 더하기 일이 에프엑스니까 음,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얘는 x제곱 더하기 일 더하기 오니까 더하기 육이 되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이 이렇게 합성함수를 바로 찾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지금은 처음 배운 거니까 한번 이런 것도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아, 이렇게 x, y, z로 가는 건데 이렇게 G 합성 F라는 건 아, F, 에프엑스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지엑스를 하는 거구나. 음흠, 이걸 물어보는 거구나. 그러면 여기에 뭐 예를 들어서 이거는 이제 이 문제 이외의 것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일이에요. 일 대입하면 여기 일입니다. 그러면 이예요. 에프엑스에 의해서 이가 나와요. 그러면 지투예요. 지투는 뭐예요? 칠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 함수를 찾았기 때문에 한 방에 가는 함수를 x제곱 더하기 육이라고 했기 때문에 아, 이를 딱 대입하면 바로 칠이 나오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음. 오케이. 근데 이걸 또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 그럼 여기 x라는 친구를 화살을 쏘게 되면 여기에 맞겠죠? 그죠? x제곱 더하기 일일 거고요. 이 값 자체를 지엑스에다 대입하겠죠? 그러면 어, x제곱 더하기 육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x가 들어갔을 때 x제곱 더하기 육이다. 이런 함수가 된다. 그리고 요거를 이제 표현을 할 때 어, g 합성 f 이렇게 좀 표현을 하게 되겠죠. 요건 먼저 하는 게 뒤에 옵니다. 이것만 조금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합성함수의 정말 기본적인 내용을 한번 공부해 보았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한번 복습하고 어, 뭐 유사한 문제들 풀어보면서 배운 거 적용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바이바이.